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터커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2구 타격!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2루 송구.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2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루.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유인구를 던져서 승부를 할 것인지 스트라이크를 던져서 승부를 할 것인지 많은 고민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카운트가 되어버렸어요.
골라냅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LG 트윈스.
3번 타자.
타석의 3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루 2루.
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3런 홈런 로하스.